팬들의 억장이 무너졌던 여자 아이돌 열애설 TOP5. 첫 번째, 설현. 설현은 2016년 지코와 열애를 공식 인정했는데 항상 짧은 옷차림으로 지코의 집으로 뛰어가던 설현의 사진들이 화제가 되었고 그 와중에 뛰면 다치니까 조심하라는 팬의 댓글은 많은 사람을 가슴 아프게 했다. 두 번째, 태연. 태연은 14년 엑소의 백현과 열애설이 났는데 당시 최고의 걸그룹과 보이그룹의 에이스였기 때문에 후폭풍이 굉장히 컸다. 또한 공식 SNS 계정에서 서로만 알 수 있게 꽁냥거렸던 게시글이 밝혀져 남녀 팬들 모두 더욱 억장이 무너졌다. 세 번째, 제니. 제니는 19년 엑소카이와 한 달, 21년 지드래곤과 약 1년의 연애를 마치고 22년 방탄소년단 비와 제주도 데이트 목격담이 공개되며 열애설이 났다. 양측 소속사는 아무런 입장을 밝히지 않았지만 추가 사진이 공개되며 K-팝 역사상 최고의 월클 커플이 되었다. 네 번째, 조이. 조이는 21년 크러쉬와 열애를 인정했는데 앨범 작업을 함께하며 마음을 키웠다고 한다. 당시 크러쉬에게 싸움 잘하냐, 세금 더 내라는 등의 밈이 유행할 정도로 남성 팬들의 억장이 무너졌다. 다섯 번째, 카리나. 카리나는 최근 이재욱과의 공식 열애를 인정했는데 패션쇼에서 서로에게 첫눈에 반하는 영상이 재조명되었다. 이러한 영향 때문인지 카리나의 연애 인정 당일에 SM의 주가는 3.4%나 떨어지면서 하루 만에 670억이 증발했다.